영산 무지개다리 만년교 앞입니다. 상당히 경치가 조화롭고 아름답습니다. 남산 호국공원입니다. 영산은 임진왜란 때 의병장 각재우 희화에서 행감 전재장군을 비롯한 충의용사들이 왜군을 물리친 전승지이고 3.1운동 때는 이 지방 독립만세운동의 중심지였으며 6.25 동란 때 두 차례에 걸친 북한 계룡군의 침공을 격퇴하여 큰 승리를 거두는 등 국난을 극복한 조상들의 호국 충절과 자유수호의 높은 정신이 서려 있는 곳입니다. 영산 남산 호국공원 앞 만년교 다리입니다. 만년교 다리에서는 포즈를 취하면서 촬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촬영 장소입니다. 만년교입니다. 길이 13.5, 넓이 3m의 무지개 다리입니다. 호국군 내에는 많은 나무들이 아름답게 있습니다. 영산 행감비군입니다. 행감비군은 영산현을 관할하는 지방관의 선정비를 모은 것으로 행감 19기, 군수 2기, 병마사 1기, 관찰사 7기, 암행어사 1기, 좌수 1기, 미상 1기로 모두 32기입니다. 물레방아입니다. 옛날 모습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갈게. 하나, 간다. 어. 콜.
창녕 영산 연지못입니다. 못과 벚꽃나무가 어우러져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연지못에 벚꽃이 완전히 만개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연지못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많은 분들이 봄의 향연을 즐기면서 기쁨을 느끼고 단체 촬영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모두 한 바퀴를 둘러보면서 힐링하겠습니다. 연지못의 벚꽃나무는 수양부들처럼 가지가 늘어서 있는 것이 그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못과 서로 조화롭게 어울리게 상당히 벚꽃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와서 못의 아름다움과 벚꽃의 조화로움을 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전부 다 표정이 밝습니다. 아름다운 꽃들과 같이 하면은 어느 누구라도 표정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좋아지니까요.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꽃보다 더 아름답네.
그거 안 씻어서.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벚꽃만큼 저희들도 화창하게, 마음도 화창하게 항상 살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밝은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면은 언제든지 좋은 운과 좋은 복이 따라옵니다. 연지못 항미정입니다. 예부터 영산고을의 진산인 영축산은 불덩어리의 형상을 띈 산이므로 고을에 화재가 자주 일어날 수 있다 하여 불은 물로 다스린다는 오행사항에 의거 화재를 예방하고 또 농사에도 이룬 시숙으로 벼루 모양의 못을 만드는데 이것을 연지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가꾸지 않아 못의 구실을 못하다가 1889년 신간조 행감이 다시 파고 막아 개울물을 끌어들이고 하늘의 오성을 본떠 5개의 성을 만들었습니다. 3년 뒤 그중 큰 섬에다 6기둥과 굽은 난간에 한 칸의 초가 정자를 세우고 중국의 유명한 항주 호수의 미정에 비어 현판을 항미정이라 하였습니다. 항미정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항미정 앞에는 명품 소나무가 있습니다. 가꾸면 상당히 아름다운 소나무입니다. 항미정 주변으로 아주 예쁜 벚꽃나무들이 그리고 수양부들도 상당히 축 늘어져서 못의 아름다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항미정을 한 바퀴 돌면서 한컷 해보겠습니다. 봄의 향연을 멋지게 즐기고 있습니다. 봄에 파릇파릇 돋는 새싹은 가을의 단풍을 좋아하는 분도 계시지만 봄에 새싹이 올라오면은 희망을 봅니다. 희망을 보면서 이 아름다운 세계를 힘차게 살아가면은 더욱더 좋겠습니다. 제일 안쪽 너른 섬에 왔습니다. 여기는 새싹이 전부 다 푸르 파릇하게 다 돋았습니다.
저쪽 섬에도 상당히 나무들이 아름답게 새싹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5월 어린날 정도 되면은 완전히 초록의 세상이 옵니다. 말로서 표현이 잘 안됩니다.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한 번 정도 오시면은 아, 창녕 영산에도 이런 좋은 연지못이 있구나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말로서 표현이 안 되니 한 번 정도 와서 경치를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단풍나무도 푸르름의 새싹 돋는 것과 같이 어우러져 상당히 예쁘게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누가 힘차게 연지못에서 솟구치고 있습니다. 벚꽃 사이로 찍는 분수도 아름답습니다.
맞아.
봄날에 화사한 날씨에 유채꽃밭을 걸으니 마음도 상쾌해지고 기분도 화이팅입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면서 항상 화이팅! 긍정!